아니, 물론 그거 너무 심했죠. <laughs> 그러면 너무 오버하지만 그렇게 욕을 공개적으로 개망신을 당해도 솔직히 그 사람 변명할 게 없는 거야. 왜 하, 성경에 나온 그대로 그걸 어겼으니까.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복음이라는 단어를 거부했으니까. 복음이라는 단어, 나도 개신교에 다녀서 아는데 복음이라는 단어인데 복음이 뭔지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복음이다. 이게 복음이고 이걸 믿으면 구원받는다. 이런 얘기 들어본 한 번도 없어. 왜? 그게 개신교 정책, 이 마귀 새끼들의. 근데 어느 순간 자꾸 자기의 정치에 틀어놓은 거예요. 솔직히 내가 이래서 깨달은 거예요. 진짜 재앙은 휴거다. 사람들이 대환란을 두려워하고 있는데 많은 어리석은 사람들이 대환란인데 대환란은 지금 무슨, 그건 다 나중 문제. 대환란은 사람 원래 익숙해집니다. 대환란도 하루 이틀이지 한, 한 두어 달 지나면 익숙해져요. 어? 뭐 겪어보니까 뭐 물론 하나님께서 그렇게 내버려두고 하루하루가 새롭게 이제 재앙을 내려가지고 정신 바짝 차리겠지만, 근데 진짜 사람들이 재앙은 뭐냐면 휴거예요. 사람들이 몰라서 휴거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사람들이 몰라요. 휴거가 정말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휴거, 어? 자유를, 자유가 소중함을 언제 깨닫습니까? 자유를 뺏길 때 깨닫듯이 그리스도의 소중함을 언제 깨닫습니까? 그리스도를 뺏길 때. 아니 그냥 우리나라가 소말리아처럼 되는 거야 그냥. 왜? 소말리아랑 우리나라 차이가 뭔데? 기독교인이 기독교인, 기독교인이 있고 없고 차이가 그, 그 난리를 만드는 거예요. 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눈앞에 그게 갑자기 변화가 딱 생기는 순간 공포. 솔직히 내가 왜 적그리스도가 등장 안 할 수가 없냐면, 휴거가 되면 그 날 내로 한 전 세계 종교인의 몇 프로나 살아, 그 당일날 휴거가 되는 당일날 전 세계 종교인의 몇 프로가 살아남을 것 같습니까? 아니 기, 순진한 기, 개신교인들이야. 어? 목사님 못 올라오셨어요? 참 안타깝네. 이렇게나 하겠지. 솔직히 공산당, 공산주의자들, 어? 이슬람교, 심지어는 온갖, 솔직히 그 예를 들어서 이만희 교회 신천지 가봤더니 이만희가 있어. 가면 내볼 것 같습니까? 이 신천지 하는 새끼들이. 너 못 올라갔네? 지금 몇, 몇천 몇만, 몇억 명이 지금 올라가고 몇십억이 올라가고 있는데 너는 못 올라갔네? 너 사기꾼이었네? 내가 전재산 다 바쳤는데? <laughs> 솔직히 신천지도 양반이에요. 남내 호랑개교, 어? 일본의 그 신사 참배하는 신사, 그런 거 믿던 새끼들이 갔더니 못 올라갔어. 가만히 내버려둘 것 같습니까? 어? 카톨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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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아십니까? 적그리스도가 제일 먼저 되는 게 교황이에요. 카톨릭 장악한다고. 왜 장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교황을 내버려 둘 것 같습니까? 카톨릭 교도들이? 교황청 그 성베드로 성당에 있는 그 신부들 내버려 둘 것 같아요? 카톨릭 성들이? 어, 이 새끼 사기꾼이었네, 이 새끼 완전 그 마귀 새끼였네, 이제 보니까. 왜 너 못 올라간대, 이 새끼 하면서. 어? 그 다음에 중세 때 어떻게 했는데, 카톨릭 교도들이 중세 때 교황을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솔직히 곱게 죽일 수, 그렇게 편하게 죽일 것 같아요? 교황을? 기본이 화형인데? 마피아가 사람 어떻게 죽입니까? 어? 카톨릭교도 순 카톨릭계 광신적인 마피아가 사람 어떻게 죽이냐고. 특히 공산당들. 하나님 없다고 선처했던 공산당, 그 공산당 가만히 내버릴 것 같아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처참한 일이 전 세계에서 벌어지고, 전 세계 모든 종교 성직자 중에 몇 프로나 살아올 것 같습니까? 그 남은 사람들이 그때 그 왜 적그리스도가 나타나면 한, 바로 종교 통합이 되냐? 이제는 뭐 똥오줌 가릴 상황이 아닌 거예요, 지금. 어? 찬밥 똥오줌 가릴 상황이 아닌 거예요. 오늘 살아남은 사람들이 내일, 그러니까 오자마자 그냥 당일로 그냥 하나 쳐져 버려야 돼. 왜? 뭐라도 안 하면 그냥 그때 딱 적그리스도가 하는 거예요. 전 세계 휴거를 받던, 휴거를 봐서 진짜 예수님 존재했었네. 진짜 성경이 맞네 하던 사람들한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하면 다 녹아요. 누구처럼 나는 그걸 어떤 식으로 어떻게 사람들이 미혹되는지 어? 대충 예시를 봤어요. 그게 뭐야? 박근혜 아닐까? 이 마귀 들린 개신교 목사들이 박근혜 박근혜 하는데, 와, 구원도 안 받은 마귀 들린 지옥 갈 년한테, 어? 그것도 빨갱이 딸년, 빨갱이 쪽발이 앞집이 딸년, 빨갱이의 딸년이 빨갱이랑 싸워서 이어진 이거라는 그 광신적입니다. 완전히 미혹도 이런, 와, 이 미혹이, 미혹이란 게 이런 거구나. 아니, 어떻게, 예? 빨갱이 간첩, 악질 빨갱이 간첩, 어? 어? 새끼가, 어? 응? 쿠데타를 켜가지고 빨갱이 정책만 하다가, 어? 결국 총 맞아 뒤진 그 사람의 딸년이, 그것도 북한에 미국해가지고 정부 허락 없이 밀입국해가지고 밀당까지 나눈 그 완전 골수 빨갱이 앞제비 간첩 같은 년이 반공을 실현할 거라는 그 망상에 빠져있을까. 와, 미혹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거구나. 아니, 솔직히 간단하게 생각해. 무슨 환란 통과한다는 바보 같은 새끼. 아니, 박근혜한테도 이렇게 현혹되는 놈들이 그래 적그리스도한테 이 미혹을 이겨낼 수 있다고? 에? 박근혜한테 속는, 에? 교회도 안 다니는 마귀 들린, 에? 마귀 새끼한테, 마귀 새끼가 마귀 새끼를 지지하는 목사도 그렇지만, 심지어 그 목사를 그 지지한다는 게 반공? 우리나라 악질, 어떻게 보면 계급이 낮아진 사례별로 보면 최악질 빨갱이 박정희는 그 우리나라 진짜 손에 꼽히는 악질 빨갱이 딸년 빨갱이랑 그렇게 사이좋게 희낙낙거리는, 어? 중국 공산당 거기 그 천안문 광장이지 거기 가가지고 어? 같이 그 골류포 입고 말이야, 황금색 옷을 입고 어? 시진핑이랑 같이 하는 그, 완전히 골수 빨갱이 미친년이 그래 반공한다고 믿는.
미혹이, 아, 미혹이라는 게 이런 게 무서운 거구나. 자, 아니 어쩌다가 이 여자한테 미혹되니, 이 적그리스도 같은 년한테. 왜? 이걸 하나, 예수님과 하나가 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하나님 말씀을 그냥 무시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님 말씀을 따라했는데 말씀을 무시하는 거야. 아니 성경 어디에 반공을 하라고 돼 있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고 돼 있지. 응? 솔직히 원수를 사랑했으면 박, 박근혜한테 속았을 것 같아요? 원수를 사랑했으면 아, 공산당이 이런 거구나. 이 박근혜가 박근혜 사랑한다. 아, 근데 박근혜가 너무 빨갱이에 물들어 있다. 안타깝다. 이렇게 했겠지. 아, 왜, 왜 북한도 가고 그러냐. 박근혜한테 정작 관심이 없는 거예요. 박근혜를 사랑하지 않은 거예요. 박근혜 팔아먹고 이용하는 거에 관심이 있으니까 박근혜한테 쏘고 넘어가지. 박정희 만다는 새끼죠. 박정희에서 쥐뿌리 하는 새끼 누가 있습니까? 박근혜를 사랑하는 사람이었으면, 에? 박정희의 광신자지 그냥. 응? 똥은 에, 너무 더러워질 것 같아서 얘기를 안 하는데, 김정희가 박정희를 왜 쏴 죽였습니까? 여러분, 간단히 사랑해서 쏴 죽인 거예요. 김정희가 얼마나 박정희를 사랑했냐면 좀 있으면 사형당할 수 있는 상황에서도 박정희 비리를 얘기를 안 해. 박정희 비리를 다른 사람들 얘기하려면 막아, 막. 어? 솔직히 왜 쏴 죽였습니까? 박정희 비리가 만천하에 공개돼가지고 어? 인류 역사상 가장 추잡스러운 등신 쓰레기로 전락할까봐 무서워서 쏴 죽인 거예요. 자, 알아요? 박정희가 무슨 병신 등신짓을 했는지. 아주 추잡스러운, 아주 그게 이, 이 진, 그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이 대환란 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알면 실시간 되겠죠? 제가 박정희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비리를 갖고 있는지 어, 어떤 사람한테 얘기하니까 그 사람이 뭐라면 박근혜를 보기만 해도 무섭다는 거예요. 그 비리에 대해서 듣고 나니까 박근혜를 보기만 해도 무섭다는 거예요. 나도 솔직히 그 느낌. 박근혜 보면 섬찟해. 그 비리를 알고, 요즘은 좀 익숙해졌는데 옛날에 그 비리를 알고 박근혜를 보니까 아, 섬찟한 거예요. 진짜 섬찟한 거예요. 그 비리가 뭐, 뭐냐고? <laughs> 너무 추잡스러운 건데 살짝만 알려줄게. 왜 박정희가, 아니, 육영수가 왜 총 맞아 죽을 때 박근혜는 우리나라에 있지 않고 프랑스에 가 있었어. 그것도 나이가 스물세 살인가? 그때 당시 우리나라 상식이면 다 시집 보냈어요, 다. 다 시집 보냈다고. 노처녀야, 스물세 살이면. 우리나라 당시 상황에 보면. 그리고 박근혜랑 결혼했다는 새끼들이 우리나라에 줄 섰어. 무슨 삼성가, 현대가, 무슨, 어, 뭐 국회의장, 뭐, 뭐, 그냥, 그냥 뭐야, 어, 수많은 대학 교수, 어, 결혼시켜달라, 결혼, 결혼시켜주세요. 결혼하고 싶어요. 예? 물론 본인이 해라, 자식들. <laughs> 자기 본인이 맞아 죽지. <laughs> 사십, 오십 대 새끼 박근혜랑 결혼하겠어요. 맞아 죽었겠지. 예? 그랬다 줄에서. 근데 왜 걔를 거기다 보냈냐고. 프랑스에다가. 그리고 와서는 영부인 대리를 하네? 그 노처녀를.
나이는 참은, 나이는 차는데 왜 박정희가 미친 듯 박정희가 도른 거냐 이거. 도른 거. 그건 그냥 정말 도른 거지 그냥. 어, 진짜 영분 데리고 꽤 참는데 재혼도 안 하고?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너무 추접스러워서 얘기를 못 하겠는데. 유흥수를 왜 죽였을까? 유흥수를 왜 죽였을까? 그러니까 김재, 문생이가 죽은 게 아니야. 내가 볼때 문생이가 못 죽여요. 왜? 아니, 문세광이가 무슨 뭐? 존윅이야? 요즘 나오는 영화에 나오는? 존윅도 그렇게는 못 쏴. 왜? 달리면서 쏘는데 어떻게 머리를 쏘냐고. 달리면서 쏘는데. 아니, 달리면서 쏘는데 어떻게 명어 머리를 정확히 맞춰? 달리면서 쏘고 있는데. 예? 존윅도 쏠 때는 멈춰 쏜다고, 서서 쏜다고. 존윅도 사람 머리 헤드샷 날릴 때는. 왜? 아니, 어떻게 혼자 달리 쏘는데, 총이 덜렁덜렁 하는데.